알렐루야. 우리는 성령을 받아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 하고 외치네.
<clears throat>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날마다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세계에는 <clears throat> 여러 종교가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교와 가장 차별을 이루는 점은 아마 그리스도교가 용서하는 또는 용서를 받는 <clears throat> 그런 종교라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용서를 통해서 우리들의 구원을 마-, 말합니다. 오늘 주님의 기도에서도 <clears throat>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는 내 자신은 기도, 내 자신은 용서받기를 바라지만 남은 용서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그러한 모습을 요나 예언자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나는 용서를 받지만 다른 사람들이 죄진 사람들은 모두 벌을 받기를 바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님과 하나 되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 내가 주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려면 나도 남을 정말로 용서할 줄 알아야 된다. 내가 정말로 주님의 용서를 내가 받기를 원한다면 나도 내 눈에 잘못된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용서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학교에서 신학교 과정을 공부하고 철학신학을 공부하고 모든 것을 다 마치고 났을 때, 그러나 저는 용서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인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 세미나를 받았을 때, 사제가 되어서 성령 세미나를 받았을 때, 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아들인다는 사실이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주님과 내가 물과 기름처럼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주님은 이름을 부르지만 주님과 하나가 되지는 못합니다. 진정으로 주님의 용서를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내가 어떻게 진정으로 다른 사람들을 또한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진정으로 내, 내 눈에 잘못되게 보이는 사람들을 내가 용서하지 않는다면 내가 주님에게로부터 용서받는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는 서로 맞물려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용서를 믿고 받아들이고 하는 것과 내가 다른 사람들을 잘못을 용서하는 것은 서로 맞물려 있습니다. 정말 하느님이, 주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 <clears throat> 느끼게 됩니다.
<clears throat> 유다인인 요나는 아시리아가 <clears throat> 하느님께로부터 마땅히 벌을 받고 멸망하기를 바랬습니다. 우리들도 그렇죠. 우리들도 우리 인간적으로 그래, 내가 생각하는 내가 내가 정치적인 성향이 야당이면 <clears throat> 여당은 반드시 멸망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또 인간적으로 보면 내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일본 놈들은 반드시 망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 속에 얼마나 많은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는 인간적인 생각이 우리들 안에 가득한가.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이 너무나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clears throat> 온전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또한 그럴 때 우리는 나에게 잘못한 수많은 사람들도 또한 용서하고 <clears throat> 순수하게 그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주님께서 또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